안녕하세요. 식물친구입니다. 마당에 나와 보았더니 어디서 굉장히 향긋한 향이 났습니다. 가만히 두고 보았더니 이렇게 히아신스 여기에서 나는 향기였습니다. 히아신스 꽃향기가 굉장히 진합니다. 아직 보라색 한 송이는 덜 피었지만 이렇게 진한 향기를 품으면서 활짝 피어주고 있습니다. 요 히아신스는 제가 작년 겨울에 심었죠. 아무래도 보라색 하나는 조금 더 깊게 심어진 것 같습니다. 굉장히 꽃도 화려하고 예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옆에 이렇게 튤립도 꽃봉오리를 올려주고 있습니다. 튤립 잎장은 민달팽이가 갉아먹어서 굉장히 좀 지저분하게 되어 있죠. 하지만 화분에 심어 놓은 이런 식물들을 민달팽이들이 굉장히 많이 갉아먹는답니다. 이렇게 무스카리도 또 올라오고 있고요. 그리고 인동초, 요 인동초 꽃도 이렇게 제가 가지를 꺾어서 박아 두었더니 이렇게 또 잘 견뎌주고 있습니다. 올해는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희 집 히아신스 요 꽃 보여드리면서 또 마당에 있는 또 심어놓은 아이들 한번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돌단풍입니다. 돌단풍은 꽃이 피고 나면 이렇게 또 잎장들이 굉장히 푸릇푸릇한 잎이 나오죠. 그리고 겨울에 심어놓은 요 민산딸나무입니다. 민산딸나무도 아직 잎은 나오지 않고 이렇게 꽃봉오리가 먼저 나오기 시작합니다. 살짝 꽃봉오리가 맺히긴 하였지만 아직 활짝 피지는 않았습니다. 이렇게 꽃봉오리 보이시죠? 분홍색 꽃봉오리를 제가 구매를 한 것 같은데, 나무를 구매한 것 같은데 피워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랫부분에는 백합과 나리꽃이 이렇게 또 살짝 올라오고 있습니다. 굉장히 많이 지금 올라오죠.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고, 그리고 목마가렛 또 가지치기 하고 나서 버리기 아까워서 이렇게 흙에다가 또 심어 두었더니 조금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. 날씨가 좀 춥긴 하지만 아직까지 푸른빛을 띠고 있는 거 보니 살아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렇게 예쁜 꽃, 이 아이는 앵두나무입니다. 작년에 앵두가 열려서 좀 따먹었지만 올해는 더 많이 열릴 것 같습니다. 꽃이 분홍색으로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많이 피었죠. 그리고 아랫부분에 이렇게 또 매발톱, 저희 집 요 정원에는 매발톱 꽃이 굉장히 많습니다. 아주 번식을 많이 한답니다.
그리고 저희 집 굉장히 묵은둥이 아주 큰 목단입니다. 원종이죠. 빨간색 목단인데 굉장히 꽃이 피면 예쁘죠. 예쁘지만 단점이 꽃이 빨리 지는 것이 이 목단이 조금 단점이긴 하답니다. 꽃이 피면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. 활짝 피게 되면 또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불투아입니다. 불투아도 제가 얼마 전에 이 아이를 구매를 하였습니다. 그때까지만 하여도 앙상한 가지만 있었는데 이렇게 또 살짝 꽃봉오리 올려주고 있습니다. 꽃이 피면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그랗게 하얗게 피는 꽃이 굉장히 예쁘죠. 그리고 이 아이는 작약입니다. 작약도 꽃이 피면 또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. 그리고 요 황금 노란색 꽃을 피워주는 매화꽃입니다. 매화꽃이기도 하고 또 다른 말로 또 있었는데 제가 그건 생각이 나지 않네요. 노란색으로 피는 겹꽃입니다. 겹꽃으로 피는 노란색이 활짝 피게 되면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. 또 꽃이 활짝 피게 되면 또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저희 집 수국 굉장히 꽃봉오리도 크고 색깔도 굉장히 예쁜 수국인데 올해 아무래도 꽃이 좀 많이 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아랫부분에는 아주가 꽃도 보라색으로 피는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. 번식도 굉장히 잘 됩니다. 그래서 작년에는 요 아주가를 굉장히 나눔을 많이 해드렸습니다. 아주가도 나눔을 많이 해드렸고, 그리고 노랑 달맞이 꽃도 굉장히 많이 또 나눔을 해드렸죠. 그리고 여기도 매발톱이 이렇게 또 자라고 있죠. 이렇게 히아신스 제가 또 꽃향기에 취해서 또 히아신스 보여드리면서 저희 집 정원에 또 새롭게 올라오는 또 꽃들, 나무들, 또 새롭게 심은 나무들 이렇게 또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요 히아신스는 꽃도 예쁘지만 향이 너무 진하고 좋아서 여러분들 아직 키워보지 못하신 분들은 한번 키워보시라고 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